다석 류영모의 가온찍기 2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령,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성령, 다석의 삼위일체적 경향은 끝까지 계속된다. 82세에 이르러 다석은 삼위일체를 한합, 쉼합, 하나로 표현한다. 곧 성부는 하늘 아버지요, 성령은 숨 아버지이고 그리스도는 큰 나이다. 특히 성령 또는 성신을 참 거룩한 얼김, 숨님, 삼합, 호연지기, 얼, 말씀 등 순 한글말로 옮겨가며 풀어냈다. 이러한 시도는 기능적 성향이 강한 서구 신학의 성령론에서 탈피하여 남달리 발달한 우리의 숨과 기의 언어문화적 지평에서 독특한 숨과 기의 성령론으로 전개하고 있어 주목할 만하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다석의 중요한 신학적 모형전환은 말신학과 글신학을 넘어 몸신학과 숨신학으로 진화한 데 있다. 다시 말하면 형이상학적이고 신인 동형론적인 신론 중심의 신학으로부터 성령 중심적인 체험적 몸과 숨의 신학으로 패러다임 전환을 시도했다고 하겠다. 숨돌림. 다석은 숨을 쉰다는 것은 한문으로 보면 소식이라 하며 소식과 숨쉼을 연결해서 생각했다. 소식이라는 한자가 바로 숨을 소비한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숨을 쉰다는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소식을 듣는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다. 그래서 다석은 숨을 쉬면서 숨바퀴가 돌아가면서 하느님의 소식을 듣는 영혼의 바퀴도 돌아가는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그 숨은 하느님과 연결하는 그런 숨을 쉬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무슨 생각을 하면서 숨을 쉬는가? 위로 꼭대기에 하느님 아버지하고 통하는 숨을 쉬는가? 아래로 수그러져서 마귀와 속살거리는가? 그것이 궁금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석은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느님과 연결하여 숨을 돌릴 것을 강조했다. 이와 같이 다석의 성령론은 숨, 그러므로 숨신학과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다. 여기에서 다석이 숨쉼이라고만 하지 않고 숨돌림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한다. 성령의 숨돌림을 선도수행의 숨돌림과 유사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다석의 숨돌림은 그냥 우주 기운을 돌리는 소주천과 대주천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성령의 숨돌림이라는 기본적인 차이가 있다. 그래서 다석은 그러한 숨돌림을 통해 참 목숨을 얻고자 기도했다. 아버지, 아버지, 이를 외워나가는 대로 성신의 숨 돌리심이 저희들과 늘 함께함을 알고 깨달으면서 저희 숨을 돌리고 저희 말씀을 돌리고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아버지 앞에 간절히 빌어가지고 아버지와 함께 성신을 돌리시는 목숨을 돌리고 말씀을 돌리고 움직여 나가는 의에서 이제 때때를 온전히 깨닫고 이제 영원한 과거가 통과한 이제 그렇게 해서 영원히 영원히 이제를 일하는 자리에서 늘 즉시 즉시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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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나가서 천년도 만년도 그렇게 살고 아주 아버지 앞에 들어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영원한 온 우주를 통해서 한 애에 함께 모여서 직접 성신 속에서 참 비돌 속에서 아버지 잘 모시고 아버지가 저희 속에 잠겨 계시고 그러하니 그 참 목숨에 들어감을 얻어지이다. 오직 이것을 빕니다. 아멘. 성부와 함께 숨 돌림으로 성령을 돌리고 목숨을 돌리고 말씀을 돌릴 것을 기도한다. 이 구절은 다석이 그리스도교 영성을 호흡수행에 접목하여 발전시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 안에 잠겨 계신 빛이신 성부를 모시고 성령을 호흡하며 전신에 돌림으로써 참 목숨, 참 생명을 얻고자 하는 것이다. 선도의 호흡수행과 그리스도교 영성의 만남이 다석에게서 이루어졌고 류영모는 이미 그것을 형이상학적인 담론의 차원을 넘어 수행의 본격적인 방법으로 활용해서 실천했다고 주장할 수 있는 대목이다. 이것은 앞으로 전인수련법, 특히 몸수련법이 빈약한 한국 그리스도교에게는 중요한 자원으로서 크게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다석은 계속하여 숨 돌림의 중요성을 역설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 목숨이 아무 고장 없이 목숨이 자꾸 돌아가는 것, 그렇게 하려는 게 생명을 누린다고 하는 것, 목숨이 순하게 돌아가기만 하면 거기에서 반드시 성령이 함께 하세요. 그래 성령이 함께 하셔서 말씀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 생활하는 데는 반드시 성령의 그것을 돌려서 성신을 함께하는 목숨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법에 성신과 함께 숨이 돌아가고 말씀이 돌아가고 그러한 성신의 법인데 그것으로만 돌지 못하면 그와는 반대의 무슨 법을 가지고 숨이 돌고 말씀이 돌게 되나요? 원칙으로 숨이 바로 가장 순하게 돌아가는 그 숨, 그렇게 지내는 삶이 마음이 나오길 순하게 나오고 마음이 그렇게 잘 내어놓아 말이 순하게 들어오는 그 말씀이 돌아가는 것은 성령의 법이 거기 함께해서 돌리는 말숨입니다. 위 인용문은 녹음되어 CD에 수록된 다석의 육성을 들으며 수정한 것이다. 육성에는 분명히 얼목숨, 얼숨이라는 용어들은 없다. 그 말들은 편집한 이들이 첨삭한 것으로 다석 사상 속에 얼과 몸의 이원화를 확정하기 위한 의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추측된다. 그러나 그것은 신학적으로 큰 문제가 된다. 우선 그렇게 되면 그것은 다석 신학이 그리스도교가 오랫동안 차별해온 이원론적 헬레니즘과 정죄해온 영지주의에 가깝다는 말이 된다. 또한 그리스도교 신학은 종교개혁 이후 말과 글 중심적으로 환원되어 몸을 망각했다고 맹렬한 비판을 받고 있다. 다석의 몸신학과 숨신학은 서구 신학의 그러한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서 좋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처럼 첨삭하고 변형하는 것은 이러한 다석 신학이 가진 시대적 중요성을 훼손하는 것이 된다. 더욱이 몸나를 떠나서 얼나로 솟구친다는 식의 영지주의적 이원론으로 환원하여 다석 사상을 도식화하는 것은 대중적으로 쉽게 이해시키는 데는 도움을 줄지 모르지만 잘못된 해석이고 수행에 있어서도 심각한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 우선 그리스도교는 몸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몸의 부활을 주장한다. 또한 선도의 고수였고 주역을 꿰뚫었던 다석이 역은 역, 나무가 만유인력에 반하여 역으로 자라나듯 생명은 자연의 반대라는 수성화강의 생명법칙을 몰랐었을 리 없었다. 다석은 오히려 몸이 올라가고 마음은 내려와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므로 얼라와 몸나의 지나친 이원화는 수성화강의 생명원리와 영성수련의 법칙을 모르는 학자들에 의해 추론된 성급한 해석이라고 해야 할 것이다.
얼김. 다석은 성령을 얼김으로 표현했다. 아버지에게로 오시는 얼김으로 납신 아들의 이름으로 사람이니이다. 아멘. 여기서 사람은 불사람과 말씀사람을 동시에 함의하고 또한 이름은 부르는 이름과 도달을 동시에 뜻한다. 성모의 성자 잉태를 임의 부름이 고디에 다다름에 이에 얼김으로 배이시도다 라고 표현했다. 기도도 아버지, 아들, 얼김, 거룩히 이름에 아멘으로 종료했다. 또한 성령을 하느님의 부림, 또한 지키시는 김으로 표현했다. 하느님의 부림, 나를 거느려 지키는 이여, 임의 어지심이 나를 내게 맡겨 계시니 오늘날 나를 비추며 도우며 이끌으며 뒤를 거두소서. 아멘. 다석에게 하느님의 부림으로써 얼을 숨쉬게 하는 얼김 성령은 우리를 수호하고 하늘나라의 길로 인도하며 그 도상에 있는 우리 삶의 성화와 안위를 돌봐주시는 분이시다. 앞으로 다석의 숨 성령론과 기성령론은 개발 가능성이 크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